그, 어, 먼저 시정 성과와 비전 측면에서 시의 행정을 어, 하면서 겪어온 일들을 담은 책이다 보니까 그동안 사실 우리 시가 어떤 일을 어, 해왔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순서는 어, 어, 위에 있는 바와 같이 대중교통의 눈부신 변화, 역대급 기업 유치와 투자 협약 달성, 또 서민 경제 회복의 마중물, 천안사랑카드, 어, 빵의 도시 천안 브랜드 구축, 그리고 선제적이고 어, 신속한 방역체계 구축 어, 등의 순으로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먼저 대중교통의 변화 마-, 어, 말씀입니다. 가장 많은 시민들께서 간절히 바랬고 또 그만큼 제가 시정 최우선 과제로 삼았던 대중교통의 혁신에 대해서 어, 말씀드려보면 천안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경부고속철도를 비롯해서 철도 경부선, 어, 또 호남선과 장항선, 어, 수도권 전철 일 호선, 그리고 경부고속도로까지 예, 지나게 되는 최고의 교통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하지만 최악의 대중교통 시스템이라는 오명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철과의 환승 할인도 되지 않았고 늦은 첫차, 이른 막차, 꼬인 노선, 어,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오랫동안 고통받던 천안 시민 여러분들께 빠르고 편리한 스마트 대중교통 체제 확립은 그 무엇보다도, 어, 우선시 되어 왔던 제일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먼저 수도권 전철과의 환승 할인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전철이 천안까지 연결된 지 십칠 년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일평균 일만 오천여 명의 시민이 수도권 전철과 천안 시내버스를 갈아탈 때 다시 한번 천이백오십 원의 요금을 내야 하는 불편이 있었습니다. 같은 전철을 이용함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로 수도권으로 출근하거나 통학하는 우리 청년들이 한 달 평균 오만 원이 넘는 교통비를 더 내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시는 서울시와 코레일 등 총 열아홉 개의 관계기관과 치열한 협상을 거쳐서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마침내 수도권 전철과 천안 시내버스의 환승 시행을 확정지었습니다.
아, 삼월 십팔일까지는 환승 시스템을 구축하고 다음 날인 십구일부터 이제 시민 어느 누구나 별도의 카드 발급 없이 가지고 계신 이 카드를 자유롭게, 에, 가지고 환승 할인을 받으면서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연간 약 육십이억 정도의 교통비 절감 효과가 천안 시민 여러분들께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천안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비수도권 기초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심야버스 운행을 개시했습니다. 수도권 전철의 막차가 열두 시간 넘는 시간에 우리 천안을 지나가도 천안에만 내리면 운행버스가 없다 보니까 택시 타거나 오래 걸어가야 하는 등 시민 여러분들이 불편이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시민 여러분들이 요구를 적극 수용해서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심야버스를 배치하였습니다. 그 결과 칠십구 퍼센트의 시민들께서 심야버스 이용이 만족스럽다 이렇게 답하고 계십니다. 구십삼 퍼센트의 시민들께서 심야버스가 교통비 절감과 편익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도 말씀해 주십니다. 이른 버스, 어, 이른 버스 막차 시간만이 아니라, 어, 또 긴 배차, 배차 간격과 뱅뱅 도는 노선 또한 시민들께 불편을 끼쳐드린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시민 수요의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급행 순환버스 노선을 개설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시민 여러분들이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오고 있음은 이미 시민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사항입니다. 또한 오래된 시내버스의 디자인을 변경하고 난폭 운전의 오명을 쓴 천안버스, 어, 기사분들의 친절도 향상을 위해서 수많은 정책을, 어, 내놔서 서비스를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노후된 경유, 에, 경유 차량을 친환경 전기나 수소 버스로 교체하고 있고 우리 시의 공기질 개선에도 이것이 기여하고, 어, 있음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매년 저상버스의 비율을 높여서, 어, 노약자나 장애인분과 같은 교통약자분들이 교통복지도 향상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 구 개월은 대중교통을 개선하고자 한 노력이 시민 여러분들의 삶에 닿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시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부족합니다. 개선할 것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버스 노선의 간선, 또 지선화와 배차 간격 축소 등 시민 여러분들께 빠르고 편리한 대중교통 제공을 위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업 유치와, 기업 유치와 투자 협약입니다. 도시의 원동력은 시민이고 시민 삶의 동력은 바로 일자리가 되겠습니다. 지난 이 년간은 코로나로 인한 세계적인 경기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기업 투자가 잔뜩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불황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는 대기업 빙그레 등 오백팔십삼 개사를 유치해서 일만 오천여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천안시 역사상 최단기간, 최단기간 최대 성장, 어, 기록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부터, 어, 이천십구 년 동안의 육 년간 기업 유치 투자액과 비교해도 지난 일 년 구 개월간, 어, 우리가 이루어낸 것이 약 칠천억 정도 성과가 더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이 일자리가 도시의 원동력이라는 저의 신념을 따라주고 함께 해준 우리 공무원 실무자 여러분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그동안 너무 수고들 많이 했고 고맙다 하는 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일자리가 넘치는 천안을 위해서, 어, 다시 뛰겠습니다. 다음은 천안사랑카드입니다. 다, 에, 서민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이, 결과적으로 된 천안사랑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안사랑카드는 시민 여러분들께 사랑받아온 지역화폐인데요. 천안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천이십 년 사월 칠일 제가, 어, 사일오 총선 때에 이제 당선이 됐는데 그 며칠 전에, 어, 이, 어, 천안사랑카드가 출시가 됐습니다. 문제는 운영이죠. 어, 그래서, 어, 작년 유월에는 교통카드 기능을 추가했고요. 십일월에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요청해 주신 삼성페이 기능도 추가했습니다. 또한 천안 시민 여러분들이 사랑에 힘입어서 예산 절감과, 어, 국도비를 추가 확보해서 캐시백을 십 퍼센트로 상향, 어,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천안사랑카드는 총 누적액 오천육백오억 원 규모의 성과를 냈고 천안시 경제활동 인구 중 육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육만 삼천여 명의 가입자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천안사랑카드 사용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칠십삼 퍼센트의 시민분들께서 소상공인 소득 증대에 정말 매우 도움이 됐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칠십이 퍼센트의 시민분들께서 가게에 도움이 됐다. 또 이십칠 퍼센트의 시민들께서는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어 보람이 있다는 답변도 주셨습니다. 국비 지원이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어서 정말 그동안, 에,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좀 예산을 좀 늘려달라고 건의를 했는데 잘 안 돼서, 어, 오십 퍼센트 정도, 어, 삭감이 됐어요. 그래서, 어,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겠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시민들이 필요를 적극 반영해서 침체된 지역경제의 활력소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는 천안사랑카드가 되도록 운영에 보다 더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빵의 도시 천안에 대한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천안하면 많은 분들이, 에, 호두과자를 떠올리실 텐데요. 어, 호두과자가 사실 빵이라는 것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식품별 기준 규격에 따르면 호두과자는, 어, 빵의 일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서양식 제빵 기술을 배워온 한국인 고 조귀금 할머니께서 천구백삼십사 년에 호두과자를 개발해서 경부선이 지나는 천안역 주변인 학화제과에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호두과자는 경주의 황남빵이든지 군산의 이성당, 대전의 성심당보다도 연차별로 훨씬 더 먼저 개발돼서, 어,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대한민국에서 빵의 역사가 가장 오래된 도시가 바로 천안인 것입니다. 일찍이 제빵 기술이 발달한 천안은 현재 오십육 개의 호두과자점을 비롯해서 삼백구십 개의 빵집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빵 산업 관련 연간 매출액이 현재 약 삼천억에 이르는, 어, 명실상부 빵의 도시입니다.
인구가 저희의 딱 두 배 되는 대전의 빵, 동네 빵집이 약 이백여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걸 보면 확실히 우리 천안은 빵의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천안 빵 맛집 열네 개소를 지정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흥타령 춤축제에서 빵의 도시 천안을 홍보 부스로 운영하고 시월 십일을 빵빵데이로 지정해서 지역 내 유명 빵집들과 협업하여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소통과 홍보를 통해서 빵의 도시 천안을 널리 알리고 문화관광 자원 육성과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빵의 도시 천안 브랜드 지적재산권도 확보했고요. 빵집과 지역 농가와의 연계를 통해서 우리 농산물 소비를 촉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빵빵데이에 관련해서는 행사에 참여한 업소의 당일 평균 매출 상승률이 이십사 점 팔 퍼센트에 달했고 시민분들께서도 아주 만족해 해 주셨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빵지 순례 참여자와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구십육 점 칠 퍼센트의 대상자분이 소상공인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됐다고 응답해 주셨고 팔십구 점 이 퍼센트의 대상자분이 빵의 도시 천안을 알리는 것에 홍보가 잘 됐다 이렇게 응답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빵의 역사를 지닌 도시이자 현 시대의 젊은 세대들에게 빵지순례 hot place로 통하는 트렌디한 빵의 도시, 예, 천안 브랜드 정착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어, 다음은 선제적인 방역체계의 구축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은 가히 코로나, 어, 사태로 점철된 격동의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천안 행복한 시민이라는 민선 칠 기 기체 아래 천안시 공직자분들과 함께 가장 먼저 힘썼던 것 중에 하나가 코로나십구 방역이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줌바 아줌마 댄스 이 집단 확진자 발생 때문에 코로나 발생 초기에 우리 천안이 얼마나 유명해졌습니까? 어, 그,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신경을 집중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완벽한 방역을 위해서 천안시는 진단검사를 확대하기로 결단을 내렸습니다.
충남 최초로 임시선별검사소를 운영도 했고 충남 유일로, 어, 찾아가는 이동선별검사소도 운영하면서 복지시설 등 감염 확산 취약시설에 대한 선제적 검사를, 어, 시행했습니다. 임시선별검사소에서 백만 건이 넘는 검사가 진행됐고 이는 천안의 인구 대비 백오십삼 퍼센트를 일일이 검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서 천이백삼십오 명의 조기 발견 확진자를 찾아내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는 데 큰 보탬이 되었음을, 어, 회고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방역을 시에서만 진행하였다면 지금과 같이 발빠른 대응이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시민 여러분들이 도움으로 읍면동 주민예찰단 및 민관합동위원회가, 어, 구성되어서, 어, 천안시 의사회장이 공동 시장과 공동위원장을 맡아서, 어, 민관협력 네트워크를 같이 운영을 해, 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우리 시는 정말 아주 견고한, 에, 방역태세를 구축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보건복지부 장관이 두 차례나 천안시는 어떻게 해서 이런, 이렇게 효율적으로 이렇게 방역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나를 현장 이렇게, 에, 방문까지 한 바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시민 여러분들이 협조로 인해서 십팔 세 이상, 어, 인구 대비 이 차 백신 접종률이 에, 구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해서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천안이 되었습니다. 시민의 안전이 그 무엇보다도 우선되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어, 앞으로도 최선을, 에, 다하겠습니다. 사실 수도권과 접경을 이루는 아주 불리한 그런 지정학적 위치에 놓여 있기 때문에 에, 저희가 지금도 확진자가 매, 매일 한 사십 명에서 오십 명까지 이렇게 발생은 되지만은 순수하게 우리 지역 그 시민들이 발생률은 그거보다 적어도 한 칠십 퍼센트 이내로 이렇게 다운이 된다는 것도 우리 시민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난, 어, 구 개월간의 그, 에, 시정 에피소드를 담은 이 책의 일부를, 어, 말씀드리는 시간을 잠시 가져봤는데요. 아마 혹시 <laughs> 너무, 어, 자화자찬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 시민분들도 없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있는 그대로를 한번 다시 한번 회고해보기 위한 목적이니까, 어, 널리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